드디어 콘서트를 여신답니다. 저도 많이 격려를 해드려야 되겠고 여러분도 많이 사랑을 해주셔야 되겠죠. 충분히 여러분께 즐거움과 희망과 어떤 메시지를 전할 수 있는 그런 교수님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저 또한 박미현 교수님 콘서트를 진심으로 축하드리면서 응원합니다. 박미현 교수님 콘서트 대박!
네, 진성 씨죠. 네.
안녕하세요, 장민호입니다.
장민호 씨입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교수님, 박미현 교수님의 콘서트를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네, 빨리 좋은 날이 와서 예전처럼 마스크 벗고 즐겁고 유쾌하게 노래를 배울 수 있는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조금만 더 힘내세요. 박미현 교수님 화이팅!
안녕하세요. 가수 영탁입니다. 항상 좋은 에너지로 많은 분들께 행복을 전도하는 박미현 선생님, 그리고 선생님과 함께 하시는 많은 분들 항상 행복하시고 웃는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선생님 화이팅! 여러분들도 화이팅!
감사합니다.